자, 여기에서는 provides가 아니라 어, 여기가 동사 부분이 되고요. that절의 동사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준동사 자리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얘는 to부정사로 바꿔서 to provide 가 돼야 되겠고요. 자, 이거는 which가 아니라 when 아니면은 뭐 that 같은 걸로 바꿔줄 수 있는데, 자, 보니까 뒤에 주어, 동사, 목적어 완전하죠. 삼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이 앞에 관계 대명사가 아니라 관계 부사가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앞에 콤마가 있지만 이거는 I don't feel 동사의 목적어, 즉 명사절 that절이에요. 어. 자, 그래서 헷갈리는 게 있잖아. 콤마가 앞에 있으면 that을 쓸 수 없다. 그게 아니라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일 때만 그럽니다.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는 형용사절이 돼야 되는데 이건 형용사절이 아니죠. 그래서 여기다 옆에 이렇게 적으세요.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 아님. 그래서 얘는 이 동사의 어, 목적어, 명사절이 되는 거예요. 자, 하여튼 그러나 나는 느끼지는 않는다. 내가 최고의 입장에 있다고, 위치에 있다고. 뭐 하기 위한? 어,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최고의 위치. 너의 리더십 스킬들에 대해서. 자, this semester is the first semester. 이번 semester가, 이번 학기가 첫 번째 학기이었다. 내가 너를 어, 반에 가졌었던 첫 번째 학기이었다. 그럼 뭐 몇 학기나 같이 있으려고 학생이랑. 당연히 한 학기 한 학기밖에 같이 안 하지 않나? 신기하네.